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목과 어깨 통증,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실 거예요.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라면 특히 더 심해지는 불편함이죠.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거나 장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상황에서는 목이 뻐근해지고 어깨가 무거워지기 마련입니다. 이런 스트레스는 누적되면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입니다. 이 제품은 온열 기능과 지압 효과가 결합되어 있어 사용 시 즉각적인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TV를 보거나 책을 읽는 동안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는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리면서 한층 더 가벼운 기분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불편함을 느낀 상태에서 사용하던 것과는 확연히 다른 효과적인 변화가 느껴지게 됩니다. 현재 이 제품은 607개의 리뷰와 4.5점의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 대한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특히 사용 후 몸이 가벼워졌다는 후기가 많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이러한 피드백이 쌓여가며 재구매를 유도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. 목과 어깨로 인한 불편함이 잦으신 분이라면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지금 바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